네, 안녕하십니까. 이광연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중풍이 왔을 때 어떻게 응급조치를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중풍이 의심되는 응급상황이 생겼을 때는 평소에 다니던 단골병원이나 알고 지내는 의료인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내가 이런 증상이 있는데 중풍인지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풍 같은 경우에 이 개인 병원에 내원해 가지고 개인 병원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뇌 MRI를 찍어야 되는데 개인 병원에는 그런 게 잘 안 돼 있죠. 그래서 대형 병원으로 이렇게 보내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요. 개인 병원 들렸다가 대형 병원을 가게 되면은 그만큼 시간을 많이 허비하기 때문에 우리가 골든타임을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단골병원 잘 사귀어 놓고요. 그리고 언제든지 전화할 수 있는 의료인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 도착 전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볼게요. 뇌졸중은 항상 시간과의 싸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발병 후 3시간 내에 막힌 혈관을 뚫어주거나 빠른 처치를 해야만 이 뇌세포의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후유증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뇌졸중 환자를 발견하면 곧바로 대형병원으로 후송할 수 있도록 응급구조를 요청합니다. 119에 전화를 하는 것이 중요하죠. 첫 번째는 머리 부분에 얇은 수건을 고이고 119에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넥타이나 벨트 같은 몸을 조이는 것들을 풀어주고요. 옷을 좀 벗기고 편안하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환자가 의치를 하고 있는 경우에는 의치를 빼고 이마를 뒤로 젖히고 턱을 들어서 기도를 확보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토하는 경우가 있는데 구토물이 기도로 들어가지 않도록 얼굴을 약간 옆으로 돌려놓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거즈로 입안의 오물을 잘 닦아주고 창문을 열어서 공기가 잘 환기되도록 하고요. 환자의 손발이 마비되고 있다면 주먹 안에 수건을 크게 말아 넣어주고요. 발은 일자로 펴지지 않도록 직각으로 부목을 대서 손수건이나 부목으로 이렇게 묶어줍니다. 응급조치 시 주의점이 있는데요. 환자가 정신을 잃은 경우에 환자를 흔들거나 또 환자의 뺨을 때리는 이런 자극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경련이나 발작을 일으키면은 환자를 진정시키려 하지 말고 환자가 다치지 않도록 주변에 있는 물건을 치우고 환자를 지켜본 뒤에 의사에게 이렇게 알려야 됩니다.
정신을 잃은 환자들에게는 물이나 우황청심환 같은 것을 먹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이 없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음식물을 삼킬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음식물이 기도로 들어가지 못하고 폐로 들어가게 되면은 흡입성 폐렴 같은 걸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급한 마음에 환자를 업고 뛰는 거, 이것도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뇌손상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병원 도착 후에는 일단은 혈압이나 맥박, 기도 유지, 호흡 등 기초적인 생명 활동 상태를 살피면서 각종 자극에 대한 반응이 잘 이루어지는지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쓰러지면서 외상을 입었는지도 한번 확인하는 것이죠. 이 초기 대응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발병 3시간 이내에 응급처치가 목숨과 직결됩니다. 우리나라 뇌졸중 환자의 70% 이상이 이 초기 응급조치에 필요한 시간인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골든타임이 3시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통계에 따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중풍 증상이 오고 나서 병원에 가는 게 11시간 정도 걸린다라는 것이죠. 치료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초기 대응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정상적인 뇌 100g에는 1분에 약 50cc 정도 피가 흐르는데 10에서 20cc 정도로 떨어지게 되면은 뇌세포의 기능은 정지되나 구조적으로 온전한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때 재빨리 혈액 공급을 해주게 되면은 정지된 뇌세포의 기능이 회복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혈류량이 10cc 이하로 떨어져 가지고 3시간 이상 지속이 되면은 뇌세포가 완전히 괴사되고 파괴돼 가지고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후유증이 많이 남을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뇌졸중 증상이 발생한 직후 3시간 내에 응급실에 도착하면은 의사가 여러 가지 이제 치료법을 시행하는데 굉장히 회복도 빠르고 나중에 후유증도 훨씬 덜 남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뇌졸중은 발병 후 3시간이 가장 중요하다. 가능한 최대한으로 빨리 병원에 모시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중풍의 응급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